할렐루야, 스와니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또 아침 묵상 오늘의 말씀에 참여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복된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루의 삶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서입니다. 요한복음서 3장 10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해결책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3장 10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 여러분, 성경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으므로 그 죄의 대가가 죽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죽음의 증상으로 인간은 질병과 고통을 겪게 되는 것이죠. 마치 광야 한복판에서 불뱀에 물려 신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처지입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온갖 방법을 동원하지만 오직 하나님이 제시하신 방법만이 완전한 치료책입니다.
과연 하나님의 해결책은 무엇인지요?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들은 노예로 살던 애굽 생활의 그 삶을 그리워하면서 모세에게 불평을 하다가 불뱀에 물리는 일이 생기고 맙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자 모세는 그 일을 위해 기도했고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해결책을 주셨습니다. 놋뱀을 나무에 달아 사람들이 쳐다보게 하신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은 그때와 다를까요? 지금도 질병과 죽음 그리고 결핍과 고통의 문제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어떠한 사람의 노력이나 방법도 완벽하고 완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정치가이든 기업가이든 혹은 많은 과학자들 또 많은 이들이 나름의 방법들을 제시하고는 있지만 역사는 그것들을 불완전하다고 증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가 겪는 모든 죄와 죽음 그리고 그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 해결책은 나무에 달린 놋뱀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죄에 대해 정죄와 심판을 예수님이 대신 받게 하심으로 우리의 문제를 완전하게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인간의 온갖 문제에 대한 유일한 해결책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에서 어려운 문제와 힘든 일을 직면하거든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리시지 마시고 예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놋뱀을 쳐다보았던 것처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님이 제시하신 두 번째 해결책은요, 바로 믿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한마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죄인들이 마땅히 감당해야 할 그 형벌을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에게 쏟아부으셨습니다. 세상에 이보다 더 큰 사랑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를 한 개인의 것이 되기 위해서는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바로 그 개인, 그 각자가 예수님 그 십자가의 구원이 있음을 믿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무에 달린 놋뱀을 보는 자마다 완전한 치유를 경험할 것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모세의 말을 듣고 놋뱀을 바라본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말을 무시하다가 죽음에 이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담긴 구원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을 신뢰하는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운명은 완전히 다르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이들 중에서도 진정한 자기 구원을 얻었는지를 의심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연약하고 부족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그 완전한 용서와 그 구원을 의심하는 지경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영원하시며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믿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완전한 용서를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이미 허락하신 그 구원에 감사하며 평안 가운데 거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인간에게는 죄와 죽음이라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지만 하나님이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이 모든 문제의 해답이 되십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을 얻습니다. 그러니 연약한 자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아니, 꼭 그렇게 사십시오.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그 약속의 성취를 이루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고 이 삶을 통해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믿음, 약속의 말씀을 믿고 따르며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그 귀한 약속을 굳건히 붙들고 나아가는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그 말씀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여러분, 요한복음 3장 16절은 제 개인적으로도 가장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이지만 여러분에게도 이 말씀이 여러분 삶의 귀한 믿음의 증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삶 가운데서도 여러분들 승리하시고요. 저는 또 내일 말씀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여러분 평안하십시오. 샬롬.